찬송가 이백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에스겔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아멘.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에스겔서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멸망하게 되는데 이 차로 침략을 받았을 때 이제 끌려갔던 에스겔 선지자가 쓴 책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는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오 년째 되는 해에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선지자로 소명을 받습니다. 그 후에 이십여 년 동안 이 선지자로 사역하면서 이 남유다가 왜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님이 다시 남유다를 회복시켜 주시는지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어제는 팔 장에서 예루살렘을 대표하는 왕과 칠십 명의 장로들이 그 성전에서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렸고, 오늘 십삼 장에서는 이 남유다에 있는 거짓 예언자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이 거짓 예언자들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예언자들이 아니라 직업적으로 예언을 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주로 궁중에서 활동하면서 왕에게 자문하는 역할을 담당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왕에게 좋지 않은 그런 그 자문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좋은 자문만, 그러니까 아부하면서 그 좋은 자문만 했죠. 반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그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예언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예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짓 예언자들과 이 참된 예언자들이 서로 갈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이 거짓 예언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자들이었냐? 우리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보시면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자, 거짓 여인 예언자들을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황무지에 있는 여우는 이 황무지에 살면서 땅을 파고 담을 허무는 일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원 그 담 밑을 이제 파거나 포도원 담의 약한 부분을 허물어서 그 포도원에 몰래 들어가서 그 포도를 그 열매를 따먹는, 이제 그게 이 황무지에 있는 그 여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을 한 것이 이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어, 지금 남유다와 예루살렘이 어떤 상황이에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멸망당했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자, 이렇게 백성들이 곤경에 처한 상황에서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권면하고 위로한 것이 아니고 황무지에 있는 여우처럼 백성들의 고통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먹잇감으로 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 예언자들이 백성들을 어떻게 이용하고 속이는가 보면 이 절과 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지도 않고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예언을 했어요. 또 오 절에 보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 않고 성벽을 수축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남유다와 예루살렘이 왜 멸망했는지, 어떻게 해야 다시 회복돼야 되는지 이 거짓 예언자들은 몰라요. 응? 그러니까 모르니까 거기에 맞는 예언을 못하는 거죠. 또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허탄한 묵시와 거짓 점괘를 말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 보지 못하고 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자기가 거짓으로 환상을 본 것처럼, 말씀을 들은 것처럼 백성들에게 예언했다.
그리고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이제 속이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은 이루어지지도 않을 그 거짓 소망을 붙잡고 살다가 나중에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거짓 예언자들이 그 하는 말을 보면 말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거기에 백성들이 속아 넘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거짓말을 할 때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거짓말을 들을 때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의 별명이 뭐예요? 마귀의 별명. 마귀의 또 다른 이름이 뭐예요? 거짓의 아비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마귀는 거짓의 아비다. 거짓의 아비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거짓말이라는 죄가 마귀에게서 시작이 됐어요. 어? 처음에. 그래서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이제 넘어뜨리게 했죠. 유혹해서 넘어뜨리게 했죠. 무엇으로 유혹해서 넘어뜨렸어요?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다른 게 아니에요. 여기 선악과가 있는데 이거 먹으면 하나님이 너희 죽는다고 했지만 아니다. 이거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된다. 거짓말을 했다고. 그러니까 이 마귀, 이 아담과 하와가 그 뱀, 그 마귀의 그 거짓말에 속아서 인류 최초로 죄를 짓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 지금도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이런 이단에 빠지는 게 아니고 거짓을 전할 때 마귀가 거기에 역사해서 그 거짓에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여우처럼 교회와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는 사람들을 보면 거짓말로 유혹을 해요. 생각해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거짓말을 들을 때 그게 어, 정말 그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런 것 같은데 왜 그러느냐? 거짓말을 들을 때 누가 역사하는 겁니까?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이 진실처럼 믿어지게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백성들이 거짓에 넘어가는 이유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거짓 예언자들이 그 거짓 예언을 할 때 이게 진리인지 아닌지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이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지 않으려면 첫 번째로는 거짓의 영이 틈을 못하게 해야 돼요. 거짓의 영이 그 역사할 수 있는 틈을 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신천지 같은 이단에 빠지는 분들을 보면 교회 공동체 안에 제대로 들어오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뭐 속회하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이제 이런 이런 이단에 안 빠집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빠지냐면 교회를 겉도는 분들 있죠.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겉도는 분들. 그러니까 예배도 그냥 혼자 와서 드리고 그냥 가고 뭐 이런 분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대개 넘어지죠. 그러니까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거든요. 그 찾고 있다가 어떤 사람을 낚아채겠어요? 정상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 겉도는 사람들, 어? 어두운 곳에 있는, 어제 이제 얘기했잖아요. 칠십 명의 장로들, 음침한 곳에 있고 어둠에 있는 자들, 이런 사람들이 먹잇감이 돼서 이제 그들에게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 교회 안에서 여러분 인간관계를 잘 맺으셔야 돼요. 인간관계를 바르게 맺으셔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바른 관계, 바른 그 인간관계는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관계 맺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아름다운 관계는 뭐냐면 교회 안에서 권사님과 권사님의 관계, 집사님과 권사님과의 관계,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 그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특히 대부도처럼 한 지역에서 오래 살다 보면 그 관계가 좀 잘못될 때가 있어요. 그게 인간관계로 변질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그 관계를 통해서 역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교육전도사로 사역할 때 어느 교회를 갔는데 그 교회에 좀 나이가 좀 있는 여자 권사님이 저를 보더니 뭐라 그러냐면, 그때 제가 전도사였어요. 전사님, 나를 큰 누나라고 생각해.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누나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잘 지내, 이러더라. 저보고. 제가 당신이 왜 내 누나야? 나는 하나님이 부르, 보내신 종이고 당신은 이 교회 권사인데 왜 당신이 내 누나냐고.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분이요, 교회 안에서 본인하고 그 친한 사람들 있죠. 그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언니 동생 하면서 교회 안에서 언니 동생 하면서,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불러야 돼요 우리가?
권사님, 집사님. 아무리 가족이라 할지라도 부부라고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안에서 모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바른 관계. 근데 제가 가만히 그분을 보니까 그 교회 안에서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 동생 하면서 교회를 교회가 아니라 무슨 사교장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분, 그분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제가 거기서 사역하면서. 그러니까 거기에 마귀가 틈못한, 틈타는 거예요. 인간적인 관계. 아무리 사람이 가까워도요, 인간관계 속에는 반드시 서로가 실망하게 되고 서로가 낙심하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하지 않거든. 다 허물이 있거든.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관계는 주님 안에서 성도와 성도의 관계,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아, 여기는 이 관계가 제대로 됐기 때문에 내가 역사할 수 없구나. 두 번째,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단에 대해서 연구하는 게 아니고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면 돼요. 근데 이단에 넘어가는 분들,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분들을 보면 대개 교회는 열심히 다녔는데 말씀을 제대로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모르니까 이게 진리인지 아닌지 이단인지 분별을 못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우선순위를 어디에 둬야 되냐면은 말씀에 둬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자기 나이만큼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적어도 일 년에 세 번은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은 이제 평신도분들이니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성경을 읽어야 된다. 내가 만약에 구십 년을 살다 갔어요. 그러면 성경을 내 나이만큼은 읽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지, 평생 교회를 다니는데 성경을 한 번도 통독하지 못했다는 것은 그분은 말씀으로 사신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에, 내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목회자를 대할 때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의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잘 전하는 것, 그것에 우선순위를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걸 보지 마세요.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이 얘기도 그냥 할게요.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겨울만 되면 스트레스를 받으셔요. 겨울만 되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왜 겨울만 되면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그랬더니 겨울에 눈이 오잖아요. 눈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은 안 그래요. 다 좋은 분이라서. 근데 그 교회 장로님은 겨울에 눈이 오면 담임 목사님한테 전화를 해서 목사님 빨리 눈 치우십시오. 오늘 눈 오는데 왜 눈 안 치우고 가만히 계십니까? 그러니까 겨울에 눈만 오면 그런 거예요. 눈만 오면. 여러분, 그분이 좀 지혜롭지 못한 거예요. 자, 목회자가 해야 할 우선순위가 뭐예요? 목회자가 눈 치울 수 있어요. 화장실 청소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하고 여러분 이렇게 막 이렇게 잘해줄 수 있어요. 목회자가 해야 될 우선순위가 뭐냐고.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잘 이끌어가는 게, 그게 우선순위예요. 그리고 나서 눈 오면 눈도 치우고 뭐 청소도 하고 뭐 여러분 이렇게 뭐 잘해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기도 못하고 여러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인도하지 못하는데 눈 잘 치우고 청소 잘하고, 그럼 그게 무슨 목회자냐고. 어? 눈 치우는 거는 장로님도 하시고 권사님도 하시고 집사님도 하시고 목회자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러나 교회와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로 이끌어가는 거는 목회자밖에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지혜로운 분이라면 어떻게 돼요? 제가 치울게요. 목사님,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잘 전해 주십시오. 그게 좀 지혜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본문에 나오는 여우 같은 거짓 선지자들 보세요. 무지한 왕과 백성들 옆에서 인간적으로 친한 척하면서 아부하고, 여러분 괜찮습니다. 평안합니다. 지금 나라가 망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 년 있다가 금방 다시 돌아올 겁니다. 계속 아부하고 인간적으로 잘해주는 척하고, 하지만 사실은 뭐예요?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 토기장이한테 그 토기를 사가지고 토기를 깨뜨리면서 우리 이렇게 됩니다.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완전히 망합니다. 그러니까 무지한 왕과 백성들은 그 소리 듣기 싫은 거예요. 아니 좀 우리 좀 괜찮다고 하고 좀 평안하다고 얘기하지 왜 자꾸 우리 보고 자꾸 그렇게 뭐라 그러냐고. 근데 진짜 살리는 말씀은 어떤 살, 어떤 말씀이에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참된 선지자들이 전하는 말씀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살리는 말씀이었단 말인 거예요. 여러분, 성도를 사랑하는 목회자는 예레미야처럼 눈물로 기도하고 에스겔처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목회자예요. 그럴 때 그 교회와 성도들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거짓말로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때에 오직 말씀에는 귀를 열고 쓸데없는 거짓말에 귀를 닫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깨어 있어서 이 시대 여우 같은 거짓 예언자들에게 속지 않고 참된 목자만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주신 말씀과 여러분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주의 이름 한번 으로 동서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건강 주시고 믿음 주셔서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어제는 우상숭배 때문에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깨달았고, 오늘은 거짓 예언자들 때문에 또 이스라엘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무리 거짓 예언이 선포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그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믿음 안에 믿음의 관계를 바로 맺을 수 있도록 도우셔서 이제 거짓 예언자들이 이제 틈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견고한 믿음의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둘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우리가 읽고 그 말씀으로 무장되는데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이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제 목자의 음성을 듣고 이제 오직 선한 목자만을 따르는 참된 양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